선 꼬임 매번 불편했나요? 거치만 해도 충전 끝! 무선 충전기 거치대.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신지모루 Qi two three in one 무선 충전 맥세이프 M 윙 터보 갤럭시 워치 거치대. 아이폰, 갤럭시 워치, 무선 이어폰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 데스크 위에서 케이블 없이 깔끔하게 충전할 수 있고 강력한 자석이 기기를 흔들림 없이 고정해줘서 안정적이에요. 게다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영상 볼 때도 딱! 발열 억제 성능까지 좋아 장시간 충전 시에도 걱정 없고 고급스러운 블랙메탈 디자인이라 어디에 둬도 잘 어울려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아이리버 ITC 엠에프 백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 거치대. 스마트폰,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 고속 충전 지원으로 빠르게 충전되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자리 차지도 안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둘 다 호환되니 가족끼리도 싸울 일 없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휴대하기도 딱이에요. 책상 위가 깔끔해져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바우아토 three in one 듀얼 코일 고속 무선 충전기 거치대. 스마트폰, 워치, 이어폰까지 동시에 충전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 C타입과 유에스비 타입 호환으로 기존 충전기 고민 끝! 듀얼 코일 덕에 가로 세로 방향 신경 쓸 필요 없이 올려두기만 하면 끝! 고속 무선 충전이니 기다림도 짧아 속이 다 시원해요. 깔끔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 만점. 공간 절약과 실용성까지 갖춘 이 꿀템 정말 추천해요.